할렐루야. 은혜로 행복한 저녁의 축복 오 분 묵상 시간입니다. <clears throat> 예, 오늘은 어, 하루 좀 생각을 하고 기도하고 좀 쉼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운천교회의 모든 것들을 온전히 인도하실 줄 믿고 주님 앞에 온전히 맡깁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오일 은행저축 오 분 묵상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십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에스더입니다. 이제 어제까지 느헤미야를 마치고 에스더에 들어갑니다. 일 장 일 절에서 구 절의 말씀 중 사전의 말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왕이 여러 날 곧 백팔십 일 동안에 그의 영화로운 나라의 부함과 위엄의 형력함을, 혁혁함을 나타내니라. 하나님께 뜻을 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때 성령의 조명을 통해서 온전히 깨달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무대의 명상록에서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한 부자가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어떤 사람이 그 친구가 얼마나 재산을 남겨놓았나라고 묻습니다. 그러자 말하기를 그 친구는 모든 재산을 다 남겨놓았다라고 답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날 때는 아무것도 가져가는 것이 없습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 절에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세상의 부유함을 위하여 살아가지 않고 하나님을 위하여 살아가는 것이 귀하고 복된 삶입니다. 바사왕 아하수에로는 그리스를 침입하기 위하여 전쟁 준비를 마친 후 자신이 가진 엄청난 부와 왕권의 위엄을 보이기 위해서 큰 잔치를 베풀었습니다. 그는 인도에서 구스까지 백이십칠 개 지방으로 구성된 대제국을 다스렸던 당시 최강의 왕이었습니다. 그 잔치는 육 개월 동안 계속되었고 전국의 모든 총독 파스와 메대의 장수들과 귀족들을 그동안 먹이고도 남을 만큼 부여했습니다. 또한 그의 권력 앞에 모든 귀족이 모여 왕의 잔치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에스더는 하만과 에스더에 의해 조장되는 그의 권력이 의미 없이 허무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잔치도 왕의 부유함과 관대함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칠 일 동안 수산성의 백성들이 여인들을 초대하여 화려한 재물들로 재료들로 음식을 베풀고 다양한 잔들과 풍성한 술들로 그 왕의 부유함을 드러냈습니다. 아하수에로 왕은 그의 부유함을 많은 사람들 앞에서 나타내며 자랑하였습니다. 우리는 사람들 앞에서 무엇을 자랑하고 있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나의 부, 명예, 직장, 건강, 어, 건강, 가정환경, 가문, 학력, 학위 등 자랑하려 한다면 나에게 그것들은 하나님보다 더 앞선 것일 수 있습니다.
왕이 백성들을 위하여 베푼 것처럼 보이는 이 성대한 잔치는 사실 백성들을 전쟁으로 끌어나가기 위한 또 다른 목적이 있었습니다. 세상이 아무리 부유함과 너그러움으로 다가온다 해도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참된 기쁨과 즐거움은 하나님의 나라의 잔치에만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목적으로 이용하지 않으십니다. 오늘 이 아하수에로 왕은 어, 많은 사람들의 불만을 해소하고 또 자기의 통치 권력을 강화하고 백성들로부터 호감을 얻고 호족들로부터 전쟁에 나갈 빌미를 만들기 위해서 이와 같이 하였습니다. 세상에, 세상의 목적에 뜻을 두지 말고 하나님께 뜻을 두는 여러분 되시기 간절히 바랍니다. 잠시 묵상하겠습니다. 새로운 시대에 맞는 하나님의 뜻을 품게 하여 주시옵소서. 묵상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세상의 부유함보다 하나님께 뜻을 두게 도와주시옵소서. 새로운 시대에 하나님께 합당한 일들을 감당하게 하시고 성전 건축을 위하여 기도하오니 세상의 그 뜻대로 통치하신 하나님께서 교회의 모든 주변 환경을 좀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교회가 주변의 이웃들과 좋은 관계 속에 서로 유익을 주며 성전으로 제 기능을 감당하게 하시고 교회 주변의 유언가들을 깨합시며 성도들이 신앙생활에 유익한 환경이 주어지게 도와주시고 개인 차량을 이용하는 성도들에게 불편함이 없도록 주차장과 주차가 잘 이루어지게 하시며 성도들이 교회를 오갈 때 편리한 교통수단이 충분히 확보되게 도와주시고 운천초등학교, 대성중학교 주변의 교육기관과 또 여러 가지 관련 업체들과 협력하여 아름다운 어, 운천동 교회를 만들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지역사회를 만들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우리가 죄 많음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죄 많지만 주님의 말씀과 주님의 보혈로 의롭게 되었음을 또한 고백합니다. 오늘 주의 말씀을 명령할 때 어떠한 꺼리낌도 없이 치료되는 역사를 위하여 주님 앞에 죄를 자복할 때 온전히 깨끗게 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주님이 주신 권세를 명합니다. 내가 나사렛 예수 이름으니 성도 각각의 역사하는 악한 영은 떠나갈지어다. 더러운 귀신은 떠나갈지어다. 질병은 떠나갈지어다. 귀신으로부터 가져온 질병도 떠나갈지어다. 불안, 불안, 불만, 불평, 악함은 다 떠나갈지어다. 저주받은 것은 떠나갈지어다. 하나님, 가난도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질병도 온전히 떠나가게 하여 주셔서 행복한 가운데 신앙생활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또 직장과 사업장과 모든 그들이 삶의 터전 가운데 주님이 역사하여 주셔서 하나님 영광이 드러나며 주님의 번창함과 복이 형통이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내가 나사렛 예수의 이름이 가정과 사업장과 직장에 역사하는 악한 영은 떠나갈지어다. 저주는 떠나갈지어다. 질병은 떠나갈지어다. 가난은 떠나갈지어다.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인도하시고 역사하심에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이름 받들어 기도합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평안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